아, 팀장님.
네.
아, 제타 이거 빨간색.
네, 레드 색상.
아, 제타도 빨간색이 있어요?
아, 그럼요. 이 색상 같은 경우는 기존에 저희 아테온에 지금 판매 중인 색상이고요. 킹스 레즈 메탈릭 색상입니다. 마침 오늘 제 출고 차량이에요. 제타가 이제 지난주 금요일부터 이제 전국적으로 출고가 되고 있고, 이제 막 출고를 시작했다 보니까 오늘도 출고차가 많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. 지금 막 출고차가 들어오고 있었어요. 제가 출고하는 차량은 킹스 레즈 메탈릭이라고 봐주시면 되고, 이 좌측에 있는 거는 이제 기존에 알고 계시던 플래티넘 그레이 색상이고요. 여기도 이제 플래티넘 그레이, 저기 끝에 있는 거는 많이들 찾아주시는 퓨어 화이트 색상입니다. 네.
사실 요 그 제타가 젊은 분들이 좀 많이 찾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컴팩트한 세단들 같은 경우는 좀 튀는 색상이 좀 어울린다 생각하는데 그 레드 칼라 사도 되나요?
네네.
예.
사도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죠. 사도 되니까 이제 색상이 나오는 거고, 이건 개인 취향인 거죠. 색상 같은 경우 정말 뭐 레드 색상이든 블루 색상이든 뭐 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찾을 수가 있고, 본인이 정말 그 색상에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레드만 사신 분은 레드만 사시더라고요.
네. 네.
그리고 제타 같은 경우는 색상에 대한 문제만이 아니고 연령대도 다양해요. 꼭 젊은 사람들만 제타를 찾진 않습니다. 정년퇴직을 하고서 이제 노후를 보내시는 분들, 큰 차를 타기보다는 가볍게 둘이서 이제 노후를 보내면서 어디 여행을 다니거나 동네에서 타기 조금 편한 용도로 제타를 많이들 찾으시기도 해요. 그리고 젊은 분들의 첫 차로서 보실 수도 있지만 신혼부부 분들도 많이들 보셨어요. 색상에 구애받지 않고 부담 없이 수입차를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 바로 제타라고.
이런 유색 칼라를 좀 하시는 분들은 어떤 중고차 감가나 이런 거 하잖아요.
네. 그러니까 제가 중고차 업자는 아니기 때문에 색깔에 대해서 중고차가 이렇다 저렇다라고 말씀드리긴 힘들어요. 화이트나 블랙 쪽이 나중에 중고차 금액에 있어서 조금 더 차이점은 있을 수가 있겠죠. 또 선호도 자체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또 주변 의식을 생각을 해서 이런 쨍한 색상을 최대한 선택을 안 하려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결국 나중에 중고차 시장에서도 영향을 미치는 걸로 보이는데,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. 색상 때문에 나중에 중고차 팔 때 금액이 얼마나 많이 차이 나겠어요. 뭐 정말 몇백만 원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지금 신차를 사면서 팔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색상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도 그런 인식 자체는 조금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화이트를 잘 권해드리진 않아요. 왜냐면은 꼭 대기가 길어서 라는 이유가 아니라 우리나라는 길에만 나가도 화이트 색상이 워낙 많죠. 그리고 기존 차량들도 어느 정도 차를 여러 번 바꿔보신 분들은 기존에 무조건 화이트 색상들 타 보셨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요새 차량들은 워낙 디자인에 대한 부분들도 많이 강조가 돼서 나오고 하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색상, 튀는 색상을 한 번씩 타보시는 것도 좋은 거라 생각을 합니다.
그 팀장님, 요 차 구매하시는 분이 첫 차로 지금 구매를 하시는 건가요?
그건 아니에요. 네.
아, 그건 아니시고.
네.
예.
그래서 이 출고차에 대해서는 제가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 지인분의 지인 차를 출고하는 거라 그분에 대한 제가 정확한 정보가 있진 않아요.
예. 네. 음. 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이렇게 지인의 지인분을 통해서 저를 믿고 또 찾아주신 건데,
네. 출고할 때 그 기름을 풀로 채워서 주실 수는 없나요?
저희가 주유량 같은 경우에는 랜덤으로 들어와요. 근데 신차 자체가 기름량이 많이 들어오진 않고 때에 따라서 뭐 채워드릴 수 있으면 채워드리겠지만 제가 신차를 타고 주유소를 갈 수는 없잖아요. 보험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주유비를 지원을 하는 것보다는 그 외에 서비스적인 부분들에서 더 신경을 써드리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이번에 화이트 칼라 한번 이 차 특징 한번 볼게요.
네. 네.
제타. 네. 제타에서 가장 많이 팔아본 색상을 딱 지금 떠오르신다고 하면 어떤?
아무래도 화이트죠. 뭐 제타뿐만 아니라 모든 차종들을 통틀어서 제가 여기서 2000부터 근무를 했는데 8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여러 차종들 판매를 했을 때 그 차종들에 대해서 가장 많이 판매한 색상은 단연 화이트 색상이에요. 그래서 제가 항상 전시장에서도 상담을 할 때 색상 얘기를 하다 보면은 전시장 바깥쪽을 한번 시선을 돌려요. 밖에 보시라고. 지나다니는 차들의 어떤 색상이 많은지. 전부 다 화이트거든요. 그리고 어느 고객분들도 그렇게 말씀 주세요. 뭐 우리나라 또 백인민족에서 화이트 많이 찾는 거 아니냐고 <laughs> 뭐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화이트는 잘 권해드리고 싶진 않아요. 그레이 색상 같은 경우가 또 오히려 무난하게 타실 수가 있고, 이번 신형 제타 같은 경우는 또 강렬한 레드 색상과 또 쨍한 블루 색상이 새롭게 들어오다 보니까 조금 튀는 걸 원하시는 분들, 그리고 이번에는 기존에 탔던 화이트나 블랙, 그레이가 아닌 조금 튀는 색상을 타보고 싶은 분들은 레드 색상이나 블루 색상도 많이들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럼 개인적으로 팀장님 그 제타랑 이제 인연이 좀 오래되셨잖아요.
네네.
팀장님,
기존 마지막에 2015년도에 판매했던 제타 같은 경우에는 차가 조금 더 작았어요. 확실히 걔는 보면 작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근데 그 이후부터 이제 저희가 2010 제타가 처음 들어왔을 때 보면은 기존 제타와 비교해서는 사이즈가 확실히 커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
네, 팀장님한테 제타는 어떤 좀 의미가 있는지.
저와 같이 성장을 해온 차죠. <laughs> 왜냐면은 파사트도 그렇고 티구안도 그렇고 계속해서 세대가 바뀌어왔지만 제타 또한 제가 신입 때부터 팔았던 차고 그 차가 지금 세대를 계속 거듭해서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요. 저랑 같이 성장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
마지막으로 제타가 전 연령층한테 좀 어울리지만 그중에서 가장 좀 추천해주고 싶은 뭐 연령층?
네. 아무래도 뭐 한 20대, 30대 초반 분들께 뭐 첫 차로 구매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신혼부부분들 추천을 드리기도 하고요. 또는 노후분들, 내가 정년퇴직하고서 이제 와이프랑 남편이랑 가까운 여행도 다니고 동네 다니면서 차 크기 부담스럽지 않게 타실 수 있게끔, 그러면서 이제 디젤은 싫고 또 가솔린을 원하고 가솔린 타면서도 좀 더 높은 연비를 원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